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봉봉이네 화분입니다. 어제는 영상을 하루 쉬었습니다. <laughs> 어제는 하루 영상을 쉬었고, 어, 그리고 조명 달았어요. 조명 어제 환경화분 동생이 와서 뒤에 조명 싹 달아서 지금 환하게 잘 비춰지죠. 어, 목소리가 조금 점차 나아지기는 했는데, 어, 아직도, <laughs> 아직도 제 목소리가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해강료 사십 퍼센트 행사 한번, 어, 해드릴게요. 세-, 해강료가 이제 입고가 될 때가 됐는데, 사십 퍼센트 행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작은 아이죠. 만 이천 원짜리 아이입니다. 어, 십일, 내경 사이즈는 구 보시면 되고, 키는 십이 되는 아이입니다. 작은 아이들 한 포트씩 식재 간, 어, 충분한 그런 사이즈의 아이입니다. 여섯 개 칠만 이천 원이죠. 사십 퍼센트 행사하면 사만 삼천이백 원. 이 아이는 사만 삼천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만 육천 원짜리 아이들입니다. 동글동글한 아이들이죠. 사이즈는 십삼, 내경 사이즈는 십 보시면 되고, 키는, 어, 십삼 점 오, 십, 넉넉한 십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네 개 올려드립니다. 세트 구성 만 육천 원, 육사, 이십사, 육만 사천 원이죠. 이 아이도 오늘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삼만 팔천, 어, 얼마인가요? 삼만 팔천사백 원인가 나와요. 이 아이도 오늘은 세트 구성 삼만 팔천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만 사천 원짜리 아이입니다. 만 사천 원짜리 굽다리가 이렇게 생긴 아이죠. 어, 길이감도 있습니다. 길이감도 있는 아이 십일, 그 다음에 십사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다섯 개. 어, 세트 구성 칠만 원입니다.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사만 이천 원 나와요. 이 아이는 세트 구성 이렇게 해서 다섯 개 사만 이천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인기가 많았던 아이들 중에 하나죠. 삼만 사천 원짜리 아이입니다. 어, 사이즈는 십육, 내경 사이즈는 어, 넉넉한 한 십삼에서 십사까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키는 이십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세트 구성 육만 팔천 원, 이 아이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사만 팔백 원 나와요. 이 아이는 두 세트 남았습니다. 세트 구성 사만, 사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동글동글한 아이죠. 어, 사만 원짜리 아이입니다. 어, 여기다가 에오니엄 식재하세요. 에오니엄 식재하니까 정말 이쁘더라고요. 십사 점 오, 내경 사이즈 십사 점 오, 키는 십구 점 오, 그냥 넉넉한 십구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한 세트, 세트 구성 팔만 원입니다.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사만 팔천 원 나와요. 한 개 가격에 택비, 어, 포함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세트 구성 사만 팔천 원에, 어, 에오니엄 산 것도 자랑해야 되겠네요. <laughs> 요렇게, 어, 요런 아이 식재해 놓으니까 괜찮더라고요. 동글동글한 아이에다가, 어, 저거 식재는, 식재해 놨더니 이쁘더라고요. 봉봉이도 이가분에 식재를 해놨었는데 뒤, 뒷 배경에 사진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세트 사만 팔천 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육만 원짜리 아이입니다. 사이즈 대비 가격이 좀 착한 아이입니다. 십칠, 그 다음에 키는, 어, 이십일 점 오, 이십이까지도 나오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세트 구성 십이만 원입니다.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칠만 이천 원 나와요. 이 아이는 옷을 이천 원 띄고 칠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해강료 사각 아이입니다. 사만 원짜리 아이죠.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어, 안정적이긴 해요. 십사, 그 다음에 키는 십칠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한 세트, 이 아이는, 어, 팔만 원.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이 아이는 사만 팔, 팔천 원인가? 얼마죠? 팔만 원. 아까 금방 까먹었네. <laughs> 영 점 육은 사만 팔천 원 나옵니다. 너무 싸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세트 구성 사만 팔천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아우, 환하죠? <laughs> 확실히 조명 있고 없고가 이렇게 차이가 나네요. 십오, 그 다음에 십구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는 육만 원짜리 아이입니다. 세트 구성 십이만 원이죠. 어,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이 아이는 칠만 이천 원, 이 아이도 그냥 이천 원 우수리 떼고 칠만 원까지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만 원짜리 롱분입니다. 이만 원짜리 롱분, 이 아이들도 어, 많이 나갔, 많이 나갔죠. 십이, 그 다음에 십육 점 오 되는 아이. 그냥 넉넉한 십육 보시면 돼요. 조금, 어, 크기, 넓이 조금씩은 오차 있습니다. 세트 구성 팔만 원, 이 아이도 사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사만 팔천 원 나와요. 네 개 오늘 사만 팔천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 아이도 사이즈 좋은 아이입니다. 사만 원짜리 아이입니다. 십육, 그 다음에 키는 이십이 되는 아이입니다. 요즘, 어, 에오니엄 식재하기에 딱 좋은 사이즈 아이죠. 이 아이도 세트 구성 팔만 원입니다. 오늘도, 오늘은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요 두 아이도 오늘은 사만 팔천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오만 원짜리 타원형의 아이입니다. 아, 여기도 에오니엄 식재하세요. <laughs> 요즘 에오니엄 때문에 농분이 남아나질 않아요. 십구, 그 다음에 십칠 되는 아이, 키는 이십삼 되는 아이입니다.
아마 조만간 봉봉이도 에오니엄 실방을 한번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때 우리 구독자님들 많은 성원 부탁드릴게요. 에오니엄이 지금 어, 대세긴 대세인가 봐요. 작년, 재작년부터 지금 계속 어, 롱분이 많이 나가고 있는데 조만간 봉봉이도 어, 에오니엄, 에오니엄 실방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 세트 구성 십만 원이죠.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오늘은 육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나무 그림입니다. 나무 그림 육만 원짜리 아이예요. 이 아이도 어, 이십, 그 다음에 키는 이십칠 되는 아이입니다. 세트 구성 십이만 원입니다. 십이만 원 어, 곱하기 영 점 육이면 칠만 이천 원. 이 아이도 이천 원을 우수리 떼드릴게요. 세트 구성 요렇게 요 나무 그림 세트는 한 세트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한 분한테만 해드릴 수 있어요. 세트 칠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는 오만 원짜리 아이입니다. 열여덟, 그 다음에 키는 이십사 되는 아이입니다. 사이즈 대비, 어, 가격 착하게 나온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사십 퍼센트 할인해가지고 오늘은 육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세트 수는 한 세 세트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그림은 조금씩 틀릴 수 있으니까 그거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세트 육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대품입니다. 불이 해, 어, 너무 직접적으로 쏘여지는 것 같아서 빛이 반사되는 것 같아요. 이십팔, 그 다음에 키는, 아니, 키랜다. 아, 폭은 이십삼, 그리고 키는 삼십 되는 아이입니다. 대품이죠. 십오만 원짜리. 이 아이는 오늘, 어, 팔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팔만 원까지 올려드리, 한 개 있어요. 지금 한 개 남은 아이입니다. 어, 팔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오늘 봉봉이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십육 번까지만 올려드릴게요. 어, 이 아이는 십만 원짜리 타원형의 아이입니다. 십만 원짜리 타원형의 아이, 사이즈는 이십구, 폭은, 어, 이십사, 그리고 키는 이십일 되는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굉장히 큰 아이예요. 굉장히 큰 아이. 이 아이가 십오 번, 그리고 이 아이가 십육 번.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육만 원까지 올려드리면서, 어, 벌써 목요일이에요. <laughs> 내일 벌써 불금입니다. 어, 여기까지 올려드리고 봉봉이 여기서 물러가고요. 날씨가 많이, 어, 쌀쌀해졌어요. 가을바람이 쌀쌀해지고 지금 포항에는 아직도 비가 한 달째 내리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진짜 걱정입니다. 가을에 빨가, 빨갛게 물드는 다육이를 보셔야 되는데, 어, 포항에 계신 분들 <laughs> 아마 조만간 비 그칠 거예요. 그치면 이쁜 아이들, 어, 물들면 그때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어, 여기서 물러가고요. 내일 찾아오겠습니다. 안녕.